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쉬워라. 아쉽다. 나도 실수 많이 해가지고 아쉽다. 여기서 많이 보던 아이디 같은데? 사람들이? 우리 미드가 원딜 유저인데 이거 괜찮나? 그러게요. 뭐 할지 모르겠네. 야스오? 뽀삐 괜찮나? 베인? 베인 있는데? 뽀삐가 근데 챔프가 좋긴 해요. 오, 베인 룰루다. 엄청 오랜만 진짜. 룰베가 나와버리네요. 베인 룰루 근본이긴 한데 베인이 유일하게 강해질 수 있는, 현 메타에 살아남을 수 있는 bottom 조합이랄까? 오, 뭐야, 유치아 베인. 등을 보이는 순간 죽겠는데요? 유치아 베인이면? 그냥 싸워가지고 이겨야겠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.
뽀삐가 우리 bottom 가라는 듯? leash가 필요 없다는 신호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카르마야 왜 멍 때리냐. 이러면 leash 안 한 이유가 없는데. 너무 늦게 오면. 룰루가 이 찍었는 것 같기도 하고. 이 찍었네. 만트라 때문에 그런가 초반에? 아니 저게 안 걸려? 상대 bottom 1렙이라 합류 못해. 이제 2렙이라 합류할 텐데. 뭐야 쟤네. 눈 돌아갔네. 카르마 <laughs> 카르마 딸피에 눈 돌아갔는데? 나이스! 카르마 어그로 잘 끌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? 까비. 뽀삐 레벨 왜 2야? 짜오 정글 들어갔다가 못 뺏어 먹었나 보네. 미드 경험치로 렙업하는 거 좋고. Bottom no spell. 상대 bottom spell 없어요. 와주세요. 근데 뽀삐가 아래 동선을 아예 탈 수 없는 위치긴 하다. 짜오 왔다. 안 맞았나? 까비. 짜오가 있을 수도 있어서 살짝 조심조심 딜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쉬운데? 아, 이거 럼블 뭐야? 아, 럼블이 너무 잘 찔렀는데요, 이거는? 아니, 럼블 미드 차이. 아니, 미드 뭔데? 왜 같이 안 내려와? 이건 안 미는 게 맞다. 대포 죽어. 짜오가 안 보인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위험해 보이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야스오놈은 왜 미드에 가만히 있는 거야? 럼블이 또 로밍 가가지고 더블 kill 냈어요. 럼블이 bottom double kill, top double kill 냈는데 야스오는 파밍만 함.
진정한 탐험가.
학살 중입니다.
내 이름은 이즈리얼.
베인이 내 궁에 죽을 피라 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럼블 궁 없겠지? 뭐야 얘. 갑자기 유치아 키고 등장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 벽공각 안 줄 수 있었을 텐데 아깝네. 보고 귀엽다. 보고. 영감룬보다 마법 영감룬 저는 뭐 더 누가 더 좋은지 모르겠고 나는 영감룬이 좀 잘 맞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반반 한타네요. 아쉽다. 아, 용 줘야 되나 이거? 아, 용 너무 불리한데. 시야도 우리가 못 잡았고. Oh my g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령으로 꺾자. 전령으로 꺾어. 힘 먹었거든요? 아, 룰루 쉴드량이 상당한데?
뭐야, 전령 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 솔킬 따이는 건 아니겠지? 진짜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? 원래? 아니 럼블이랑 1대1을 왜 뜬 거임? 살짝 어이없네. 이거 세주아니 때문에. 아, 아닌가? 아, 고민되네. 럼블도 있으니까 그러면 아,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릴다 가야겠다 이거. 뭐야? 뽀삐 왜 죽어? 뽀삐가 정글 좀 먹어달래. 그럼 내가 친히 먹어주도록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 다 잡아! 아, 아까운데? 럼블 왜 이렇게 아니 근데 우리 팀, 아, 너무 아쉽네요 <laughs> 진짜. 상체 3명 다 그냥 털렸구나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야스오 때문에 털린 건 맞아. 야스오가 원딜러인데 그냥 미드 가서 너무 힘든 판임. 닷지를 하던가. 이거 럼블 빨리 못 잡으면 미래가 없는데. 럼블 빨리 잡아야 된다. 아, 진짜 저렇게 때렸는데 안 죽는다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가. 세주도 궁 없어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전장의 화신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스오 혼자 못 잡아 세주아니. 너 알아서 잡아줘라 카르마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세주 아직도 버티고 있어? 세주 아직도 살아있어. 뭐하는 놈이야?
도저히 막을 수
내가 궁으로 잡아줄게 그냥. 곱사까지 가야겠다 룰루라서. 데미지 겁나 셀 것 같은데요? 지금 시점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저 타워 피가 한 방이야? 세긴 센데? 아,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럼블 궁 뺐고. 안 날려도 돼, 안 날려도 돼. 날리면 오히려 안 좋아. 럼블 궁 없어서 하긴 해야 돼. 유치하도 없음 베인.
게임 끝. 이제 궁으로 베인 자르고 바론 간 게 좀 컸다. 거기 바론 타이밍에. 그렇지. 이것이 이즈리얼의 저력이다. 원딜 차이.